얘들아, 특급 속보야. 영산대 항공관광학과 미모 점검 D-DAY. 유니폼 핏 싹 정리하고 거울 앞에서 단체 사열 준비 완료. 오늘만큼은 내가 승무원계 슈퍼스타다. 프로필 사진이요? 아니, 이건 생존 미션이에요. 자세 고치면서 각도 탐색하고 진지하게 포즈 연습 중. 점점 자연스러워지는 거 보이지? 남자 학우들도 비장하게 팔짱 딱 끼고 카리스마 장착 완료. 이런 구도도 시도해보고 다시 정중한 인사 포즈로 작가님 눈치 한번, 카메라 눈치 한번, 마지막으로 내 턱선 눈치까지. 조명 아래 눈빛 발사. 떨고 있냐고? 아니, 존재감 터지고 있다. 이제는 하트도 자연스럽게. 이 각도 혹시 항공사 대표님도 보고 계신가요? 완벽 그 자체. 프로필은 승무원답게, 비하인드는 인간답게, 쉬는 시간엔 단체로 웃음 폭발. 사실 유니폼 입는 순간 마나 99% 소모되는 거 알지? 귀여운 소품은 못 참지. 그래도 함께라서 너무 즐거워. 사랑이 넘치는 우리 학과. 자, 이제 진짜 마지막 구름 위 의자 예약 완료. 다음 완성컷 공개편도 많이 기대해줘.